안녕하십니까. 괴정 오 구역 우리 새집 만들기 위원장 주영록입니다. 어, 오늘 긴급 공지가 있어서 제가 급하게 지금 유튜브를 제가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악질 브로커들이 그 오에스들 또 고용을 해가 어디서 돈이 났는지 또 이제 해가지고 또 장난을 치고 있습니다. 주민들에게 전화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악질 브로커들 또 돌아왔는데 또 작년처럼 또 시끄러워지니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은 어, 답은 아무것도 써주시면 안, 안 됩니다. 아무것도 써주면 안 되고 욕해서 쫓아내는 게 제일 좋은데, 그래도 혹시 주영록이 말이 틀릴 수도 있으니까, 그죠? 한번 들어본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 이야기를 할 때 그 한 사람의 사진, 그 주민등록증 있죠? 주민등록증 찍고 전화번호 받고 그 다음에 신분증을 확인, 어, 시-, 확인하고 난 다음에 본인의 말을 녹음한다. 어? 녹음해서 내가 당신이 거, 거짓말이거나 불법을 하게 되면 민형사상 책임을 진다는 것을 구두상으로 받아놓고 녹음을 하십시오. 그렇게 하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자기 한 말을 거짓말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악질 브로커 오에스들이 돌고 있는데 이것을 못하게 아무것도 해주면 안 되고 여기는 한마디 하고 아니면 녹음하고 사진 찍어놓고 전화번호 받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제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 이제 요 배임성과 최남호가 주민들한테 하는 거짓말은 꼭 녹음해서 제출해 주십시오. 그래야 강력하게 법적인 조치를 할 수 있죠. 우리 동네를 이렇게 만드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한 게 이 배임성과 최남호입니다. 이렇게 시끄럽게 만든 게. 주민 설명회가 있습니다. 시간은 내일 그 제가 이제 어, 일월 십육일 뭐 저녁 일곱 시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오늘 찍었는데 내일인데 사실 이게 내일 올라갈지 유튜브가 오늘 올라갈지 몰라서 하여튼 월요일 날 저녁 일곱 시입니다. 어, 장소는 괴정 오 구역 사무실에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주비 지급을 위해서 진행 상황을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주 수용 재결 업무는 지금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칠팔 다시 십사 번지 동사무소 앞에 거기에 보면 거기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허그 보증을 위해서 업무를 시작하였습니다. 사람들하고. 그래서 이제 은행도 만나보고 이제 투자증권도 만나면서 어 그리고 시, 시공사하고 여러 가지 부분에서 서류를 준비해야 되는 부분을 지금 마구 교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을 계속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주비 백 퍼센트를 주기 위해서. 근데 이제 제가 오늘 갑자기 이렇게 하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어, 이런 문자가 그 반대파에서, 저 브로커들한테서 와서 제가 하는 겁니다. 그, 자, 육육육일 번에서 오는 거, 이 육육육이라는 게 악마의 숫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 저놈들은 악마가 맞습니다. 적어도 저거 악마라는 걸 표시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지금 일월 이십팔일 날 총회 투표하면 삼천억이 절감한다. 일월 이십팔일 날이 저희들 또 가처분을 걸어서 뭐 또 이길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총회 못하게 하는데 또 할 겁니다. 저것들. 선임총회 하지 말라고 또 판결이 나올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계속 주민들 삼천억을 절감한다는데 뭐를 삼천억을 절감합니까? 내 주영록이 못하는 걸 지가 어떻게 합니까? 예? 지금 그, 저는 좀 거짓말 하지 말고 입만 열면 거짓말, 입만 열면. 그리고 법적으로 인정받는 총회, 법적으로 인정받기 위해서 우리가 사하구청의 승인을 기다린 겁니다. 한 달 동안. 이번에 한번 하면 이제 끝내게. 근데 그 사이에 저 윤성인이나 저, 저 브로커가 그걸 그 법적으로 교묘하게 이용해서 딱 그 비는 공간에 딱 치고 들어온 겁니다. 한다고. 그것도 선거관리위원회를 거치지 아니하고 선거관리위원회 네 명이 있는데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일을 하고 있다고 내용 증명도 다 보내고 다 했는데 저거 마음대로 최남호를 선거위원으로 시켜가지고 이, 이거 나중에 다 법적인 처벌 받아야 되는 놈들입니다. 일을 하고 있는데 선거관리를 제쳐놓고 저그들이 마음대로 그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불법이라는 겁니다. 불법이라 해봤자 또 이놈들은 또 그 할 거기 때문에. 그리고 주바 오에스들이 써달라고 돌고 있습니다. 아니요. 오늘까지 전화 한 통이라도 받은 사람이 있으면 저한테 이야기하십시오. 아무도 안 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 거짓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내일부터 또 방어를 하러 나가야 됩니다. 주민 여러분들이 하는 말 왜 맨날 늦느냐? 원래 빨갱이들이 남침해오면 그때부터 방어하지. 남침 안 해오면 우리가 공격할 일이 없지 않습니까? 그 저도 내일부터 어, 우리, 우리 오에스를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냥 하지 말고 요번에는 요, 요런 사진을 들고 갈 겁니다. 보이시죠? 자, 이 사진을 들고 갈 건데, 요 잠바 입고 찍은 사진입니다. 잠바 입고 사진인데 뒤에 뭐 글도 이렇게 써놨습니다. 제가 무슨 글을. 예? 그러니까 요거를 또, 이거는 위조 못할 거 아닙니까? 그죠? 이걸 들고 온 사람은 주영록이 온 사람 맞습니다. 우리도 이제 그 방어하기 위해서 내일이나 모레부터 당장 움직일 겁니다. 제가. 요거 들고 온 사람 주영록이 보낸 사람 맞고, 나머지는 브로커들이 보낸 사람들입니다. 아까 말한 대로 합법 사실을 말하고 있으면 신분증 주고 전화번호 주고 녹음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뱉은 말에 대한 책임을 지려면.
그래서 요거 들고 온 사람한테만 뭐 앞으로 뭐 내일이나 모레부터 제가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뭐 얼렁뚱땅 뭐 용역계약, 도급계약, 그러니까 잘못된 게 있으면 고소하라고. 제가 이야기한 전, 자, 이만큼이 무죄 받은 겁니다. 이만큼이 무죄 받은 거. 얼마 전에 또 삼억 또 뭐, 뭐, 또, 또, 뭐 뇌물 받았다고 그것도 또 무죄 받았습니다. 하여튼 인간들이 아닙니다. 인간들이. 몇백 번을 지금 하고 있는데, 하, 그러다 저도 사람이니까 한두 개 뭐 절차를 어, 위반할 수는 있겠죠. 그런데 뭐, 뭐 어쩌겠습니까? 사람이. 최선을 다해서 했는데. 자, 조합원들 돈 못, 돈 못 받게 못 살게 하고 오로지 주영록 측근에 배만 불린다. 예, 하늘이 천인공노할 놈들입니다. 우리 주민들한테 이주비 주려고 작년 일월 달부터 이주비 주는데 그걸 막았었죠. 또 내가 지금 내일 그 요번에 내일 오면 알려줄 건데 관리처분 관리처분 인가 정지를 친, 제 행정소송을 걸었습니다. 임마들이. 또 관리처분 총회를 인가를 취소하는 소송을 걸었다니까. 두 가지를. 주민들한테 이주비 주지 말라는 거, 저것들 진짜 나쁜 놈들 아닙니까? 주민들은 지금 세입자 때문에 또는 이자, 대출 이자 때문에 죽을 판인데. 그래서 제가 저것들 인간들 이걸 거꾸로 딱 이야기하고 있어. 그래 측근의 배 작년 일월 달부터 조합 통장 못 쓰고 있고 지금까지 제가 돈 써왔고 우리 처갓집 돈 다 끌고 와갖고 내가 우리 집 처갓집 완전 망하게 만들어놨습니다. 무슨 말을 해도, 예? 그리고 다 외상에 빚더미 앉아 있어요. 지금 제가 이주비 못 받게 하려고 주영 이주비 백 퍼센트 못 받게 한다고 이주비 백 퍼센트 받으려고 지금 십이월 십일일까지 지그들 관리처분 인가 못 나게 맨날 데모하고 반대운동하고 안 다녔습니까? 이제 하라니까 주영록이야 이주비 백 퍼센트 안 주려고 했다는 온갖 거짓말했다는 이런 것을 문자로 보내고 있습니다. 하, 나 진짜 사람이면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지요? 그래서 제가 오늘 긴급하게 제가 이제 내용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은 다시 한 번 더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자, 주영록이가 내, 내일 주민설명회를 한다. 괴정 오구역 사무실에서. 그래서 많이 참석을 해서 백 퍼센트 이주비가 빨리 나가서 여러분들이 많이 와줘야 제가 힘이 실리고 이주비를 빨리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많이 와주십시오. 또 브로커들 오에스들이 주민들 방문하는 거는 아무것도 써주면 안 되고 욕이나 한마디 하고 녹음하고 신분증 받고 그렇게 하십시오. 그리고 요 사진을 들고 오는 사람은 주영록이 사진을 이렇게 들고 오는 사람, 종이에 복사한 거 말고요. 이, 이 주영록이 사진입니다. 사진, 사진. 예? 사진 들고 오는 사람은 주영록 사람이고, 제가 보낸 사람이고, 제가 보낸 사람도 싫으면 그렇게 하면 됩니다. 똑같이. 요 사진 들고 온 사람들한테만 해주십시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너무 화가 나서 긴급하게 공지한다고 지금 이, 이걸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어, 요 부분에 대해서 주민들이 잘 아시고, 제가 주민들 이주비 백 퍼센트를 위해서 빨리 움직일 테니 여러분들이 협조를 해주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